반포지효라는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반자는 돌이킬 반자이고 먹일 포자의 어조사, 그리고 효도 효자입니다. 돌이켜 먹이는 것으로 하는 효도입니다. 이 말은 어디서 나왔냐 하면 명나라 때 약학서인 본초 강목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까마귀를 관찰하던 사람이 까마귀를 보니까 까마귀가 새끼를 낳고는 약 60일 동안 어미가 그 새끼를 지극정성으로 키우더랍니다. 먹이를 갖다 주고 보살펴주고, 그 까마귀가 이제 다 장성하여 훨훨 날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미가 이제 힘이 없게 되어지자 그 날아갔던 그 새끼들이 다시 돌아와서는 그 어미에게 먹을 것을 도로 갖다 주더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반포지효라는 것은 효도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런 말이 회자된다는 것은 이런 일이 드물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늙은 부모님들을 공양하는 것, 이것이 당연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하는 현 시대를 향하여 일침을 놓는 그런 고사성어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통계 자료를 보니 2012년에 존속 범죄, 그러니까 부모 자식 간에, 가족들 간에 일어났던 그 범죄의 건수를 보니 2012년에 956건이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2015년 되니까 1854건, 3건으로 거의 배나 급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016년에는 2000건이 넘어갔고요. 2017년도에도 1900건이나 되는 이 존속 범죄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존속 범죄의 유형을 보니 존속 폭행이 가장 많았습니다. 약 67%가 가족들 간에 폭행이 일어나는 겁니다. 더 심한 상해도 있었고 협박도 있었고 체포 감금도 있었습니다. 살인을 저지르는 사람도 있는데요. 존속 간의 살인이 매년 50여 건이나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인간은 가족에서 태어나서 또 가족과 함께 살고 그리고 결국 가족들이 보는 앞에서 죽음을 당합니다. 생을 마감합니다. 가족이라는 것은 우리 개인의 가장 작은 울타리이고 가장 안전한 울타리임에도 불구하고 이 가정이 불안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2017년도에 112에 신고된 건수 중에서 가정폭력으로 신고된 건수가 28만 건이나 된다고 합니다. 가장 안전해야 하는 가정이 폭력이 난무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함께 살다 보니 너무 가까이 있고 또 너무 잘 알고 또 혹은 너무 사랑해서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가족이 아니라 왼수가 되어지기도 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계속 10계명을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 5계명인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본문입니다. 이 계명은 어찌 보면 우리에게 너무나 당연한 그런 말씀입니다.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것은 인간이라면 당연히 지켜야 할 그런 명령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5월달 가정의 달 혹은 어버이 주일이 되어지면 늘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하고 또 강조합니다. 5월이 아니더라도 매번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그런 명령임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그저 도덕적인 그런 접근 말고 조금 다른 접근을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이 말씀 속에서 공경이라는 뜻이 무엇일까요? 공경이라는 이 한자는 공손히 받들어 모신다라는 국어사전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경, 공손히 받들어 모시는 것, 공손할 공자에 공경할 경자입니다. 이 역시 그 뜻도 공경이라는 뜻이지요. 그럼 그 공경이라는 그 원래 뜻이 무엇일까요? 성경에 보니 이 공경이라는 이 단어가 카베드라는 단어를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카베드라는 단어를 공경하다라는 단어로 번역을 했는데 이 단어의 원래의 뜻은 무겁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공경하다는 것은 부모를 무겁게 여겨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무겁게 여긴다는 것은 또 도대체 어떤 뜻일까요? 이 무겁게 여긴다는 이 단어가 명령어로 쓰이는 경우가 있는데 성경에 딱 4번 쓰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게 이 카베드라는 단어가 명령어로 쓰여지는 이 4번이 2번은 하나님께, 2번은 부모에게 쓰여지는 단어에 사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잠언 3장 9절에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라는 단어에 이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사야 24장 15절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다 할 때 이 영화롭게 하다는 단어가 이 카바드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공경이라는 단어를 쓰는 것이지요. 이게 하나님께 사용되어진 두 단어의 용례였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은 부모를 위해 쓰여졌는데요. 하나는 출애굽기 20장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고 한 번은 신명기 5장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 같은 말씀이지요. 그러니 이 하나님을 향하여 사용되어졌던 이 단어가 오직 이 부모에게 사용되어지는 이 단어와 동일하게 사용되어졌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만 사용되어지는 단어 중에 하나님을 경외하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야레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도 역시 하나님에게만 사용되어지고 예외 규정이 있는데 그 예외가 바로 부모님에게 사용되어졌습니다. 레위기 19장 3절에 너희 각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듯이 내 부모를 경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공경하고 경외하다는 단어는 하나님과 부모님에게만 쓰여지는 그런 단어였다는 겁니다. 이렇게 성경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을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동등되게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 이게 도대체 뭐가 그렇게 중요해서 하나님처럼 공경해야 할 만큼으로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그리고 인간에 대한 계명 중에 가장 첫 번째 계명으로 살인하지 말라는 그 계명보다 먼저 부모를 공경하라는 그 계명을 우리에게 먼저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요? 그 이유는 이 부모를 공경했을 때 주어지는 그 축복을 살펴보면 조금 힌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면 어떻게 되냐고 오늘 본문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 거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내게 준 땅은 어떤 땅일까요? 이 계명을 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준 땅은 분명히 가나안 땅일 겁니다. 그리고 그 가나안 땅에서 너희가 오래 살 수 있을 것, 장수할 것이라는 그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성경을 조금만 더 먼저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가장 먼저 주신 땅은 어디일까요? 에덴 동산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누가 살았지요? 아담이 살았습니다. 그럼 아담의 아버지는 누구일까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아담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아담이 생령이 되어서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와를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가정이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부모는 마치 하나님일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 하나님과 함께 이루는 가정이 에덴 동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한 그 계명을 이 아담이 어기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땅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이 끊어지게 되는 벌을 받게 됩니다. 아담이 받았던 벌은 생명이 끊어지는 것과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겼기 때문에 아담이 받은 그런 징계였다는 것입니다.
공경하다는 말의 반대말이 무엇인지를 아십니까? 네 부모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어다 라고 할 때 이 부모를 저주한다는 말, 이 칼랄이라는 말입니다. 이 반대되는 말이죠. 이 반대되는 말은 역시 이 단어의 뜻은 가볍게 여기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이 가볍게 여김으로 말미암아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생명을 잃게 되었습니다. 내 부모를 저주하는 자, 내 부모를 가볍게 여기는 자는 저주받아서 반드시 죽일지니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부모를 섬기는 것이 꼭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같은 것으로 우리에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5계명은요, 그저 단순히 부모를 공경하라는 윤리적인 문제를 우리에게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존재적인 한계를 지어지고 있는 겁니다. 모든 인간은 한계를 가집니다. 스스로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군가의 아들이고 누군가의 딸입니다. 그러니 너의 존재의 근원인 부모를 공경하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명령은 곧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어진 인간의 존재를 이 부모님을 통하여서 기억하고 그 부모님을 공경함으로 하나님을 공경하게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설명하는 방법으로 이 부모에 대한 명령을 우리에게 내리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1계명서부터 5계명까지는 모든 계명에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그러나 6계명서부터 10계명까지는 거기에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에 관한 계명입니다. 그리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인간에 관한 계명입니다. 그러나 그 중간에 징검다리로서의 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명령 속에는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그 계명 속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도대체 어떤 것인가? 하나님을 섬기는 자세는 어떤 것인가? 하나님을 섬기면 어떤 축복을 받는 것인가? 이게 1계명부터 4계명까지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5계명서부터는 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 중에서 실천적인 방법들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이렇게 섬겨야 하는데 그 중에 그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으로서 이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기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면 축복을 줄 것인데 그 축복이 무엇이냐면 아담에게 내렸던 그 형벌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네가 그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게 될 겁니다.
그 아버지를, 부모님을 잘 섬기면 하나님께서 원래 창조하셨던 그 에덴 동산에서 주셨던 그 축복이 우리에게 다시 회복되어질 것을 약속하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이 주신 그 땅에서 잘 되고 그리고 그곳에서 장수할 겁니다. 그곳에서 생명을 누릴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5계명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축복입니다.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 그리고 그 하나님을 공경함으로 부모를 공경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을 내리실 것이다 라는 것이지요. 세상 사람들은요, 현대 무신론자의 대표 주자인 리처드 도킨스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 신의 존재를 부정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가 아니라 인간이 만들어 놓은 신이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하나님 없는 시대를 이끌어 가려고 합니다. 신이 없어도 얼마든지 도덕적으로 살아갈 수 있고, 신이 없어도 얼마든지 우리가 편안하게 살 수 있고, 신이 없어도 우리가 얼마든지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그 무신론자들의 주장입니다. 권위가 없는 시대, 하나님의 부재의 시대, 아버지의 권위의 부재의 시대를 만들어 가려고 하는 것이지요. 단순히 도덕적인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셔서 그 아버지를 섬기는 것으로 우리에게 설명하는 것이지요. 이 하나님의 부재가 되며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권위뿐만 아니라 부모의 권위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권위들이 무너짐으로 말미암아 이 도덕들이 해이해지게 되고 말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 그것이 바로 이 부모를 섬기는 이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으로 연결해서 이 복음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아담과의 언약 약속들, 또 이 모세와 함께 주셨던 이 십계명 이외에 그 이후에 다윗과도 언약을 맺으십니다. 사무엘하 7장 13절부터 14절까지요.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자 했던 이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의 언약을 맺어 주십니다. 13절 14절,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성전을 지으려고 했던 그 다윗에게, 오냐, 너는 성전 짓지 못하지만 내 아들이 성전을 지을 것이다. 그리고 그 아들이 성전을 짓고 나면 내가 그의 아버지가 되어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관계에서 이제 노골적으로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아버지가 되어주겠다 라고 약속해 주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너를 징계할 것이다. 아버지처럼 징계함으로 너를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어낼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그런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도록 이 아버지와의 관계를 더 밀접하게 설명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언약을 맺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신약에 와서는요, 사도 바울은 이 십계명의 말씀을 조금 더 확장시켜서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십계명의 말씀이죠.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인간에게 주어진 첫 계명입니다. 이로써 네가 잘 되고 장수할 것이다. 이 십계명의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여기다가 이 말씀을 한 절 더 보탭니다. 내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 이 부모도 마찬가지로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그 자녀들과의 관계를 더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한 절 넘어가면 그것이 더 넓은 범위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이제는 그 주인과 종 사이의 관계에서도 이 두렵고 떨림으로 경외하라는 말이죠. 이것은 하나님께 쓰여진 말이고 부모님께 쓰여진 말입니다. 근데 이것이 다시 주인에게 쓰여지고 있습니다. 주인과 종 사이의 부모의 관계를 통해서 이 관계를 더 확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는 겁니다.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은 단순히 효도하라는 것, 그저 봉양하라는 그런 차원을 넘어서 인간 존재의 근원을 설명하고 부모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신앙이 무엇인지, 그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시는 그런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서 교회가 많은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예배를 중지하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각에서 여러 교회들이 아직도 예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스컴에서 그런 교회들을 찾아가 고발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경찰을 대동해서 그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겠다고 엄포를 놓기도 합니다. 심지어 그들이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무엇일까를 이야기하며 심지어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헌금 때문에 예배를 드린다는 겁니다. 돈 때문에 목회하는 자, 삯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삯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지요. 예배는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태 가운데서도 우리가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이 바로 예배임을 저희들이 압니다.
육신의 부모뿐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아버지인, 우리를 자녀 삼으신 그 하나님께 공경을 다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라는 것입니다. 돈 때문에 예배를 안 드리는 것 아니라는 겁니다. 지난 한 달 동안에 우리가 교회 재정을 걱정하시며 온라인 헌금을 강조해 달라고 저에게 부탁하시는 성도님들이 여러 분 계셨습니다. 교회를 걱정하시는 그분들의 마음을 10분 이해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온라인 헌금에 대해서 강조하지 않았습니다. 동참해 주시라고 부탁하지도 않았습니다. 왜요? 오해받기 싫어서였습니다. 교회가 돈을 목적으로 드려지는 것이, 예배가 돈을 목적으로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는 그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그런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경제가 마비되어 가는 상황에서 허리띠를 졸라매야 하는 것도 우리 성도님들의 현 상황임을 압니다. 그런 분들에게 부담을 드리고 싶지 않았던 것들도 한 마음입니다. 이 아버지의 마음 아닐까요? 아버지가 교회 예산이 없다고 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자들에게 돈을 내놓으라고 호통치는 그런 하나님은 아닐 겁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바로 그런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라는 겁니다. 교회가 예산을 줄이고 허리띠를 졸라 매어서 이 위기를 함께 헤쳐나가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이 사태가 진정되어지고 교회에 오시면 여러 곳곳에 공사가 진행되어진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교회에 이것저것 손보아야 하는 곳들이 있어서 계획을 세웠는데 그만 이런 사태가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이미 계획해 놓은 일이라 어쩔 수 없이 그 모든 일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또 이 일들을 아시는 분들이 여러분들이 큰 염려를 하시고 계십니다. 그래도 우리 함께 이 어려움을 함께 극복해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금요일 날 저녁이었습니다. 어떤 한 성도님께서 이 교회 앞을 서성이시다가 저와 딱 마주쳤습니다. 얼굴을 보니 약 우리 교회에 출석하지 않으신 지 약 한 2, 3년 정도 되시는 그런 성도였습니다. 서울 저 북쪽으로 이사를 가셔서 저희 교회에 출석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잊고 있었습니다. 한 3년쯤 지난 것 같습니다. 근데 그분이 갑자기 이곳을 지나가시다가 우리 교회에 방문하고 또 저를 만나기를 원하셨습니다. 인사를 하고 여러 동정들을 살피는 가운데 그분이 오신 목적이 이 교회에 헌금을 하기 위해서랍니다.
본인이 어려울 때 우리 교회가 큰 힘이 되었고 말씀으로 큰 도전을 받았던 교회였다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려움을 당하는 이 시절에 우리 교회가 어려운 사람들을 여럿 많이 돕는 것을 기억하고 이 돈을 그분들을 위해 써주십시오 하고 헌금을 하고 가셨습니다. 저는 헌금을 강조하지 않는 것, 성도님들에게 부담을 드리지 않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소극적이고 방어적으로 대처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만 하는 것도 잘하는 것이라 제 스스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교회에서 이 돈을 사용해 달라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망치로 한 대 맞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소극적으로 그저 예배를 드리지 않고 이 사태가 빨리 지나가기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적극적으로 이 사태 가운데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그 아버지를 공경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이 사태를 이겨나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저희 교회에 등록하신 분 중에서 우리 부교역자님들이 일일이 각 가정들마다 심방을 하고 전화를 합니다. 그런 과정 가운데 그분의 직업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이 방역회사를 최근에 독립하셔서 세우셔서 이 방역을 하고 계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그분이 오셔서 우리 교회 전체를 다 방역을 해 주셨습니다. 그분이 요즘 제일 바쁘신 분이랍니다. 그런데 시간을 쪼개어 교회에 오셔서 전체를 꼼꼼히 다 방역을 해 주셨습니다. 제가 너무 감사해서 소정이나마 비용을 지불하려고 했더니 오히려 그분이 만류하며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 제가 먼저 와서 교회를 해드려야 하는데 그러지 못했던 것이 죄송합니다 라고 하고 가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 교회가 소극적으로 방어하고 그저 이 사태가 지나가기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 일들을 우리가 해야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저께 저녁 늦게였습니다. 어떤 한 집사님께서 자기 집에 갑자기 쌀 세 포대가 생기셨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디다 주고 싶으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오셔서 그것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큰 힘 아니지요. 큰 것 아니지요. 그런데 이 어려운 시기에 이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기 위해서 조금이나마 자신이 가진 재능들을 발휘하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잠잠히 묵묵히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저에게 자꾸 뭔가를 주시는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저에게 뭔가 자꾸 주시는 겁니다.
이 시기만 잘 지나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안이하게 생각하는 저에게 자꾸 채찍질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 부목사님들에게 부탁을 드렸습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어려움이 있는 분들 이제 심방 중에 찾아내십시오. 그리고 그분에게 우리 교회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해 주십시다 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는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요, 연세 드신 어르신들 중에 이 인터넷이 안 되어서, 와이파이가 안 되어서 도저히 예배를 드릴 수 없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한 달 동안 교회도 오지 못하고 예배도 드리지 못하는 그런 어르신들이 많이 있는 것을 봅니다. 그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우리가 다가갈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교회에 오지 못해서 아버지와의 관계가 끊어져 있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우리가 어떤 방편으로 다가갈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고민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금요일 토요일에 걸쳐서는 제가 무연고 장례식을 치러 드렸습니다. 우리 약대중앙교회가 이 약대동 지역을 비롯해서 이 부천시 지역에 무연고 장례를 치르고 있습니다. 아무런 연고가 없이 돌아가신 분들의 장례를 치르는 일입니다. 엊그저께는 덕유마을에 살고 계시는 88세의 할머니셨습니다. 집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아마도 요양보호사가 그 다음 날 와서 발견하고 신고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고를 해서 공고를 했더니 아무도 찾아오는 사람이 없는 겁니다. 주민등록상 자녀가 아들이 하나 있기는 한데 그 아들이 어디 있는지조차도 모른답니다. 그래서 연락이 되지 않아 그분을 장례 치러야 하는데 장례를 치러줄 사람이 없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 우리 집사님들과 함께 그 무연고 장례식을 치루어 드렸습니다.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그 빈소에서 그저 봉사자들 몇 명이 모여서 함께 예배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를 가지는 걸까라는 생각도 들지만, 우리 인간으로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부모를 섬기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예의를 지켜드려서 그분을 보내드리는 일, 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런 일이라 여겨집니다. 그래서 그 일을 감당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 담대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큰 교회들은요, 헌금을 많이 해서 12억이 거쳤답니다. 그 중에서 4억, 5억을 대구에 보내고 그 나머지는 어려운 교회에 그 월세를 대신 내어주는 것으로 그 일들을 감당한다고 합니다. 큰 교회들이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럴 만한 여력은 없습니다. 우리는 그럴 만한 힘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가진 힘으로 이 어려움을 함께 극복해 나가는 이 일들을 감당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뜻이 계신 분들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 공경하는 것, 내 부모를 공경하듯이 내 이웃을, 내 상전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공경하는 것, 그것이 곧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이 하나님의 공경이 넓혀져 가는 것입니다. 십계명에 내 부모를 공경하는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 사이를 연결해주는 그 연결점이 징검다리가 되어지는 것처럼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이 징검다리가 내 부모를 공경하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 주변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 코로나에 의해서 고통을 당하는 분들이 모두 다 연세 드신 분들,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 아닙니까? 그분들에게까지 우리의 마음들이 씀씀이들이 넓혀졌으면 좋겠고, 우리 교회에 속한 어르신들에게 이 마음 씀씀이들이 넓혀졌으면 좋겠고, 더 나아가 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 하나님께 참된 예배를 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정말 하나님을 공경하는 그런 삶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공경하듯이 내 부모를 공경하고 내 이웃을 공경함으로 말미암아 이 하나님의 계명을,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지켜낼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이 목적임을 저희들이 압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부모가 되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것처럼 우리 부모를 통하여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서 그 부모에 대한 사랑, 또 더 나아가 이웃들의 사랑까지 확장시켜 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어려운 사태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함께 이겨낼 수 있는 우리 약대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